아, 또 잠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 잠긴 거야. 왜 이렇게 잠을 자냐? 월경해서. 응. 진짜 모를 거야. 남자들은 모를 거야. 월경하는 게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건지. 응. 또 뭐 한 달에 한 번이잖아. 아주 그냥 꼬리 그냥. 어. 근데 회사에서, 엄마는 회사에서는 뭐 휴가 안 주잖아, 월경휴가. 그럼 좋아하는데 엄청 힘들어. 엄청 피곤해. 그리고 뭐 악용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개풀 악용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하루만 힘든 줄 알아요? 어? 생리하는 내내 힘들고 생리하기 전 증후군 때문에 힘들고. 그놈이 하루 쉬는 거 <clears throat> 안 쉬고 그냥 안 하는 게 안 하고 말지. 얼마나 힘든데요. 얼마나 축축하고 답답하고. 응? 아, 그리고 좀만 이렇게 잘못하잖아? 이불에 묻지? 그리고 또 빨아야 돼. 또 피가 또 잘 빨리지도 않거든. 얼마나 힘든데요. 힘들어요. 보통 힘든 게 아니야. 감정적으로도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. 참 계속 피곤해. <laughs> 생각을 해봐요. 피가 줄줄줄 새는데 안 피곤하겠어? 응. 어, 죽겠다.